아니 뭐 OBS 광고를 패러디 광고로 한다고? 아, 이거 별론데. 아, 잘 나올라나? 아이 뭐 촬영 끝나면 돈사랑 사준다니까. 아유 씨.
오빠 촬영 시작하실게요.
어, 갈게 은수야. 어, 야, 이거 대본이 괜찮다. 가자. <laughs> 가자. 야, 가자. 촬영하러 가보자. 가자, 가자. 여러분, 여러분, OBS 모두 사랑해주세요. 꼭이요. 안녕.
역시 방송제는 OBS. 수고했다 방송제. 오늘부터는 다시 OBS. 끝이 다른 시작. Everywhere OBS.